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삶의 지혜와 이야기를 나누는 지혜품앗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행에 넣어둔 내 돈 5천만 원에서 세금을 23만 원이나 떼어간다면 얼마나 아까우실까요? 1년 뒤 붙은 이자에서 이렇게 세금이 나간다면? 남들은 비과세 혜택 받아서 이자 다 챙긴다는데 나는 왜 세금을 낼까? 라는 억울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사실 이건 시니어님이 잘못하신 게 아닙니다. 2026년 올해부터 나라에서 정한 세금 제도와 기초연금 기준이 한꺼번에 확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남들은 다 받는 기초연금은 나만 못 받고 내지 않아도 될 이자 세금까지 통장에서 숭숭 빠져나가게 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지금 나오는 항목 중 본인에게 해당되는 게 있는지 딱 3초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이런 분들은 오늘 영상 무조건 끝까지 보세요. 만 65세 이상이거나 올해 혜택이 시작되는 1961년생인 분, 작년에 아쉽게 기초연금에서 탈락했던 경험이 있는 분, 일은 계속하고 있지만 집이나 땅 같은 재산은 별로 없는 분, 내 통장이 비과세인지 아닌지 한 번도 확인 안 해보신 분, 농협, 신협, 수협, 새마을금고 통장을 주로 쓰시는 분, 방금 말씀드린 내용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오늘 내용 모르시 수백만 원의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인사는 짧게, 핵심만 정확하게 바로 시작합니다. 시니어님들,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나는 재산이 조금 있어서 안 될 거야, 혹은 근로소득이 아주 조금 넘어서 탈락했어 라고 속상해하셨던 분들 참 많이 계셨죠? 예전에는 기준이 너무 까다로워서 문턱에서 좌절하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오늘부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기 실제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시는 올해 67세 김영수 시니어님 이야기인데요. 김영수님은 작년에 기초연금을 신청했다가 주민센터에서 소득이 기준보다 아주 조금 넘어서 이번엔 안 됩니다 라는 말을 듣고 크게 실망해서 포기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올해 기준이 상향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믿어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다시 신청을 하셨거든요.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번엔 바로 수급 대상자로 확정되셨습니다. 작년엔 안 됐던 소득이 올해 바뀐 기준 안에는 쏙 들어온 것이죠. 보건복지부가 2026년 1월 1일자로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대폭 올렸습니다. 작년에는 혼자 사시는 단독 가구 기준으로 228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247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부부 가구는 364만 8천 원에서 무려 395만 2천 원까지 상향되었습니다. 김영수 시니어님처럼 기준이 바뀌었는데도 가만히 계시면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내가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특히 작년에 안 됐으니 올해도 당연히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여기서 시니어님들이 남겨주신 댓글을 보니 이런 점들을 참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나는 아직 경비 일을 하거나 청소 일을 해서 월급이 나오는데 그러면 못 받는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아주 명확하게 답을 드릴게요. 올해부터는 근로소득공제가 더 유리하게 적용됩니다. 정부는 일하는 어르신들을 응원하기 위해 기본적인 소득공제 외에도 추가적인 공제 혜택을 늘렸습니다. 만약 시니어님이 다른 재산은 거의 없고 오직 몸으로 뛰어서 버는 근로소득만 있으시다면 월 468만 원 수준의 소득이 있어도 기초연금 수급이 가능해집니다. 물론 이건 재산이 전혀 없을 때의 기준이지만 예전보다 문턱이 훨씬 낮아진 건 확실합니다. 월급이 200만 원인데 신청해도 될까요? 같은 질문은 이제 안 하셔도 됩니다. 무조건 신청 가능한 범위에 들어오니까요. 열심히 일하시는 시니어님들을 위해 정부가 혜택의 폭을 넓힌 것이니 월급이 있다고 무조건 포기하지 마시고 꼭 주민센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자, 이제 연금 이야기보다 어쩌면 더 무서울 수 있는 세금 이야기, 즉 통장 이야기를 해볼게요. 시니어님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과세 혜택을 못 받으면 이자에서 세금 15.4%를 떼어갑니다. 하지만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는 통장을 만들면 이 세금이 0원, 즉 한 푼도 안 떼어갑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만 65세만 넘으면 누구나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세특례제한법이 개정되면서 2026년 올해부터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붙었습니다. 바로 기초연금 수급자 등 복지 대상자 위주로 가입 자격이 축소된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예전에는 신분증만 들고 가면 비과세 통장을 만들어줬지만 이제는 내가 기초연금 수급자 증명서 같은 서류를 보여줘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장 내 통장을 확인해 보세요. 만약 내 통장에 비과세 종합저축이라는 표시가 없다면 시니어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자의 15.4%를 국가에 그냥 기부하고 계신 겁니다. 특히 2026년 1월 1일 이후로 새로 적금을 들거나 예금을 다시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본인이 기초연금 수급자라는 것을 확인시켜줘야 이 혜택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은행원도 사람이기 때문에 가끔 놓칠 수 있습니다. 시니어님이 먼저 저 기초연금 받는데 비과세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농협, 신협, 수협, 새마을금고 쓰시는 시니어님들 많으시죠? 집 근처에 있어서 참 편리하게 이용하시는데 여기서 또 하나 기억하셔야 할 현재 시점에 변화가 있습니다. 무려 49년 동안 유지되던 상호금융권 비과세 혜택도 올해부터 단계적으로 과세가 시작됩니다. 물론 모든 분이 세금을 내는 건 아닙니다. 연봉이 7천만 원 이하이거나 종합소득이 6천만 원 이하인 대부분의 시니어님은 다행히 2028년까지는 비과세가 유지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 만약 자녀 명의로 통장을 만들어 주셨거나 소득이 좀 있는 분들의 준조합원 신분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올해는 이자의 5%, 내년에는 9%로 세금이 계속 올라갑니다. 과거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세금을 깎아줬지만 이제는 소득을 꼼꼼히 따지는 시대가 온 겁니다. 특히 상호금융권은 조합원 혜택이 중요하므로 본인이 일반 거래자인지 조합원인지 이번 기회에 통장을 들고 창구에 가셔서 확실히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정말 중요한 실천 지침입니다. 시니어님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주의사항과 꼭 참고하셔야 할 점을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재신청이 답입니다. 김영수 시니어님 사례처럼 기준액이 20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건 엄청난 차이입니다.
작년에 탈락했던 분들 중에 올해는 합격하실 분들이 전국적으로 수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둘둘째, 신청하실 때 필요한 준비물을 미리 챙기세요. 본인 신분증, 통장 사본은 기본이고요. 만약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의 동의서도 필요합니다. 요즘은 주민센터에 가지 않아도 자녀분들 도움을 받아 복지로라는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셋째, 거주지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녀분들 집에 계시거나 다른 지역에 잠시 머물고 계셔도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소지 주민센터까지 멀리 가실 필요 없습니다. 넷째, 1961년생 시니어님들은 본인의 생일이 있는 달의 전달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월 생일이라면 1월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날짜를 꼭 챙기세요. 미리 신청해야 연금이 하루라도 빨리 나옵니다.
오늘 핵심 내용 잊지 않게 한 번 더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째, 나라에서 정한 기초연금 기준이 훨씬 넉넉해졌습니다.
단독 가구 247만 원, 부부 395만 원
정도까지 소득이 있어도 연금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다시 알아보세요. 둘째, 직장 다니는 시니어님들도 다른 재산이 많지 않다면
월급이 꽤 많아도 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활짝 열렸습니다.
셋째, 이자 세금을 하나도 안 내는 비과세 통장 혜택은 이제 기초연금 받는 분들에게 집중됩니다. 은행에 직접 가서 비과세로 바꿔달라고 말씀하셔야 합니다. 넷째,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쓰시는 분들 중에 수입이 높으신 분들은 올해부터 세금이 붙기 시작하니까 내 통장 상태를 꼭 점검해 보세요.
결론적으로 2026년부터는 단순히 나이보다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시니어님의 은행 이자 혜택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정보는 모르면 연간 수백만 원을 손해볼 수도 있는 정말 귀한 정보입니다.
시니어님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에 같이 연금 받으시는 친구분,
그리고 올해 65세가 된 지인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지금 바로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노후를 지켜주는 가장 큰 선물이 될 겁니다.
앞으로도 시니어님께 꼭 필요한 정보를 정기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해 기초연금을 새로 받게 되셨거나 은행에서 비과세 통장으로 혜택을 보셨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시니어님의 경험담 한 줄이 다른 분들께는 큰 용기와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님들의 노후가 더 행복하고 풍요로워지도록 돕는 채널 지혜품앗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